안녕하세요. 소원아씨입니다.
이렇게 이 점을 보러 이제 가면 너네 집은 좀 빌던 이제 집안이야. 그리고 또 빌고 살아야 되는 팔자야. 이런 얘기들을 들을 때가 있잖아요.
저도 무당이 되기 전에 이렇게 점을 보러 다니잖아요.
네.
그럼 너는 뭐 무당이 돼야 돼 얘기도 들었지만은 넌 빌고 살아야 돼.
어,
빌어야 돼. 줄이 세. 이런 얘기 있는데 그럼 어떻게 빌고 사냐 이거예요. 뭐 맨날 첫날 굿할 수도 없고.
그쵸.
그래서 소원아 씨가 빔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비는 거는요.
음,
저희 할머니가 말씀하시기를 간단히 이렇게 복단지가 있으면은 내가 빌어서 그 복단지 내가 빈 만큼 복을 이렇게 채운대요.
음,
그래서 내가 많이 빌면 많이 빌면 지금 순간에 티가 나지 않지만 내 자식이 그 복당지 복을 빼먹으니까는 하는 일이 잘 되고 좋다 소리가 나온다 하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왜 요즘에 뭐 명절 때 제사를 지내지 않고 놀러를 가도 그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살아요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쵸.
저희 할머니 말씀 윗대 윗대 윗대에서 많이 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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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그 복단지 복을 많이 들어있는 걸 지금 빼먹고 있는 중이라 보시면 된다 하시더라고요. 또 조심스러운 거는 그분들이 잘못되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빌지 않고 그 복단지 다 빼먹으면은 또 밑에 밑에 자손들은 좀 궁핍할 수가 있다.
음,
왜냐면 이게 사주팔자는 차로 비교했을 때는 뭐 명차, 맥라리, 뭐 포르쉐 명차라고 할 수 있지만은 우는 길과 같은 거거든요.
음,
그러면 그 차가 고속도로를 달려야지만이 이 차가 명차고 뭐 400km 나든지 아는데 좋은 그릇으로 태어났지만 운이 맞지 않아서 시골 돌길에 앉아 있으면 기스밖에 더 나요.
그죠.
그래서 사람은 나도 잘나야 되지만 타고난 복과 조상의 덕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옛날에는 우리나라 사람들 조상도 잘 모시고 제사도 잘했지만은 자연신한테도 많이 빌었어요. 물도 놓고 빌고 시주도 모시고 달 보고 빌고 별 보고 빌고 많이 빌었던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들의 신기는 어느 정도 있고 빔은 당연하다 말씀드려요.
그쵸. 음,
근데 그 중에서도 선생님 저는 이렇게 비는데 왜 이렇게 안 돼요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특징이 두 가지라면 앞서서 말씀드렸던 조상에서 어디에서 내 가족이 누가 마일리지 빼먹었거나 아니면은 당신은 우리 같은 사주팔자 사람이라는 거지. 그래서 빔이 내려와서 너 사주팔자 속 안에 우리 같은 칠성줄, 신줄이 있기 때문에 너는 빌어야 조금 평탄하고 빌지 않으면 조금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다시 말했지만 이 신줄을 가지신 분들은 못난 분들이 잘 없어요.
어,
외모가 예쁘거나 재주가 좋거나 말을 잘하거나. 그리고 칠성줄이 가지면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촉감이 좋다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영업이나 사람을 상대했을 때 상대방이 원하는 니즈를 알 수가 있어요.
오케이.
저 사람 이런 걸 좀 원하는 것 같아. 저 사람 이럴 것 같아. 그래서 그런 니즈를 빠르게 파악할 수가 있으니까 사람 상대한테 능통하게 돼 있고요. 그런 기운을 운이 좋은 사람이 잘하면 어떻게 해요? 남을 가리킨 선생이라든지 의사가 되든지 뭔가 명예직이든 연예인이든 화려하게 하실 수가 있는데 그게 없어지면 어떻게 해요?
그쵸.
뭔가 우리처럼 신을 모시던가 아니면은 왜 우울한지 알아요?
음,
나는 촉감이 너무 발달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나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아도 얘는 나를 미워할 것 같아. 난 힘들 것 같아.
음,
감이 너무 빠르고 직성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감정 슬픔도 너무 많이 든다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런 분들이 우울증을 많이 가져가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사람들 사주팔자 어떻게 해요? 신을 받든지 아니면은 시주를 모시든지 아니면 많이 빌고 닦아라 하셔요. 그러면은 그런 게 좀 직성이 좀 눌리고 그런 인생의 풍파가 조금 줄어들게 되니까 그렇게 말씀을 해드리거든요.
음,
또 하나, 집안에 신주단지가 있었던 분들은 모시다가 그 신주단지가 없앤다 해도 저희가 영적으로 봤을 때는 이 집안에 시주 할머니가 계신데 왜 없앴어? 근데 할머니 눈물을 흘려? 할머니 답답해. 그러면 뭔가 그 빌었던 줄과 신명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걸 풀어주지 않거나 빌지 않으면 답답해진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거는 많이 빌고 닦아야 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대부분 빌어야 된다면은 신줄, 칠성줄 이런 것만 생각하시잖아요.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감독님? 예전부터 우리는 자식을 놓기 위해서 많이 빌었거든요.
음,
사주팔자에 나한테 없는 자식을 빌어서 놓는 걸 자식을 빌어서 놓는 자식이라 그러잖아요. 빌어서 놓는 자식은 빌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내 팔자 없는 자식을 빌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얘는 복과 기륭이 어떻게 작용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사주팔자 없는 자식이 나왔기 때문에 그 자식이 잘 크도록, 그 자식이 별탈 없도록 그 자식을 위해서 많이 빌어줘야 된다는 거죠.
음,
빌지 않으면은 어디로 튈지 모르고 어디에서 교통사고 날지 모른다는 거예요. 특히 요즘도 삼신을 많이 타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빌어서 나온 자식들은 이렇게 많이 빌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음,
띠는 솔직히 우리가 조상 띠로 몇 번을 나눈다면은 특히 소띠. 소띠는 팔자소가 조상의 지신을 많이 타고난 띠들이거든요. 그래서 소띠는 많이 빌어주는 게 좋고요.
음,
그리고 범띠랑 그 닭띠 그리고 그 토끼띠 같은 경우는 요런 게 신의 줄이 좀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그분들 칠성줄을 많이 밀어주시는 게 좋고 돼지띠도 똑같습니다. 칠성줄이나 그리고 조상줄이 많기 때문에 요 띠 해당하신 분들은 많이 빌어주셔야 되시고 가끔씩은 소원아씨가 절에 가서 비세요 하실 때가 있어요.
음,
그게 무당집에 오는 게 쉽지가 않으니 돈이 들잖아요. 예약을 해야 되고 그러면은 사찰이는 저는 항상 열려 있잖아요.
그쵸. 그쵸.
거기 가다 보면 자연의 바람도 느낄 수 있고 거기 가면 어떻게 용신도 있고 산신도 있고 칠성도 있고 한단 말이죠. 그럼 그분들한테 가서 인사드리고 5,000원짜리도 좋고 10,000원짜리 좋고 초 하나 사가지고 내 이름 적는 거죠.
음.
그리고 불 밝히고 오는 게 그것도 하나 비밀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내가 빌어서 내 남편 또는 내 부인, 내 자식이 잘 되면 너무나 좋잖아요. 그래서 비는 거 꼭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내가 어떻게 빌 수 있는지 어디 가서 뭐가 좋은지를 알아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